안녕하세요. 보물사냥꾼 Indiana Oops입니다. 자, 오늘은 관악산에 왔는데요. 오늘 여기에 온 이유는 에픽하이의 타블로님께서 관악산 연주대까지 등산을 하시다가 아이폰을 잃어버렸다고 하십니다. 그래서 그거 찾으러 왔는데요. 저한테 의뢰하신 건 아니고 그냥 유튜브 영상 보고 왔습니다. 에픽하이 유튜브 영상에 정확한 등산 루트가 나와있진 않는데 영상을 자세히 보니까 어딘지 알겠더라고요. 서울대 건설종합환경연구소에서 깔딱고개를 이용해서 연주대로 가는 루트입니다. 사례를 바라고 온 건 아니고요. 그냥 팬심에 왔습니다. 그리고 영상을 자세히 분석해보니까 출발하실 때 바지 주머니에 아이폰은 보이지 않더라고요. 보통 옷 주머니에 핸드폰이 있으면 벤치에 앉았다가 일어날 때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. 바지 주머니에 핸드폰이 없었으니 등산로에 있는 벤치에서 빠졌을 확률은 높지 않고요. 그런데 가만 보니까 앞쪽으로 매신 보조 가방에 주머니가 계속 열려있더라고요. 그런데 타블로님께서 앞으로 몇 번 넘어진 적이 있으십니다. 자, 이때 가방에서 빠졌을 확률이 매우 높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등산로 전체를 확인하면서 넘어진 곳을 집중적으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블로님께서 핸드폰을 던지거나 이렇게 언덕 아래로 굴러떨어지지 않았다면 등산로 양쪽 길가 눈 쌓인 곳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올라가는 길에는 오른쪽 길가, 내려가는 길에는 왼쪽 길가를 한번 싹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찾고 싶어서 1시간 동안 운전하면서 오는 길에 에픽하이 노래 겁나 들었거든요. 꼭 찾을 수 있을 겁니다. 가시죠. 금속 탐지기가 낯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스마트폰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자, 스마트폰이나 금속을 발견하면 이렇게 소리와 이 숫자로 표시해줍니다. 여기 있다면은 찾는 건 어려운 게 아닐 겁니다. 여기 뭔가 있어요? 스마트폰은 아닌 것 같은데 확실한 건 이건 아이폰은 아니에요. 깊게 묻혀있죠? 근데 오늘 발견한 첫 번째 탐지물이고, 자, 뭔지 궁금해서 한번 그냥 파보겠습니다. 뭘까? 아, 못 파겠다. 너무 깊어요. 다시 땅은 잘 묻겠습니다. 아, 겁나 깊이 있네. 지금 땅이 얼어 있어서 깊게 파는 게 어려워요. 뭐야 이거? 얕은 곳에 있는데요? 이건 볼만하겠다, 뭔지. 자, 가까이 있는데 물론 이것도 아이폰은 아닙니다. 아, 곡괭이 가져올고 땅이 얼어가지고 안 파져요. 안 되겠다. 차에서 곡괭이 가져올게요.
아, 너도 그냥 묻혀있으면 안 되겠다. 취미생활로 이 탐지를 하러 온 거면은 다 파보겠지만은 타블로님의 잃어버린 아이폰을 찾으러 왔기 때문에 이런 취미생활 탐지는 과감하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 힘들어. 좀 변명이 짜치나? 자, 아이폰 찾으러 가자. 개똥. 자, 등산할 때 강아지를 데려오시는 분들 많은데 제발 개똥은 좀 치워주세요. 좋아. 뭔가 얕은 곳에 있습니다. 나온 거였어? 뭐야 이게? 지퍼 같은데요? 스포츠. 우와. <laughs> 대박. 이런 게 나오네요. <laughs> 와, 이게 어떻게 여기 있냐? 다음 사람을 위해 남겨놓고 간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제가 치울게요. 와. 자, 찾고 있는 이 등산로가 1km가 넘는 거리거든요. 찾는 게 쉬울 것 같진 않습니다. 높구나, 생각보다 많이. 아, 뭔가 많이 있어요? 금색 알루미늄 쓰레기입니다. 이야, 썩었네, 썩었어. 자, 사조 참치캔 같은데 이건 제가 버릴게요, 내려가서. 자, 아무튼 이 취미생활이 환경보호에 매우 좋아요. 환경보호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해볼 만한 취미입니다. 이쯤인 것 같은데요. 이쯤이 타블로님이 처음으로 자빠지신 곳입니다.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자, 여기 처음으로 넘어지신 곳 맞고요. 자, 가보자 한번. 위치가 한 이쯤 되는 것 같은데? 여기 저 말고 누가 와서 먼저 찾아봤나 봐요. 눈이 엄청 헤집어져 있습니다. 여기 뭔가 있는데요? 아니고요. 이쯤? 이것도 아이폰은 아니에요. 근데 일단 첫 번째로 넘어지신 곳에는 아이폰이 없습니다. 자, 많은 분들이 다녀가신 거 보니까 다들 저와 생각이 비슷하네요. 아이고, 나도 넘어질 뻔했네. 여긴 아니고 또 갑니다. 또 눈 쪽을 쑥 훑어보면서 두 번째 넘어지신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.
아, 앞으로 저만큼을 더 올라가야 돼요. 아, 높다. 아, 안 보여요. 어디 있을까? 자, 또 가파른 언덕입니다. 아, 눈이 와서 조심히 올라가야 돼요. 미끄러워요, 바닥이. 이게 뭐지? 이 돌 사이에 뭔가 들어있어요. 와, 글씨로 써있는데, 야, 이거 부적 같은 건가? 이런 거 무서워서 못 건드리겠습니다. 사람이 겁이 많아야 오랫동안 살 수 있는 겁니다. 이렇게 눈이 녹아있는 길은 탐지기 사용하지 않고 그 눈으로 확인하고 있는데요. 아직까지 보이진 않아요. 이렇게 누가 봐도 쉬었을 만한 공간도 한번 찾아보면 좋아요. 자, 뭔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이런 곳도 앉아서 경치를 보기 딱 좋은 곳이죠. 이런 곳에 뭐 흘렸을 수도 있어요. 쓰레기, 쓰레기. 이것도 알루미늄 쓰레기 같은데요. 쉬면서 뭐 드셨나 보네. 의심스러운데요? 뭔가 있습니다. 확인해 볼게요. 뭐지 이게? 아, 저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요. 얘를 꺼내려면은 이 돌을 빼야 되는데 땅이 얼어 있어서 돌을 뺄 수가 없습니다. 얘는 그냥 두고 갈 건데 혹시 이거 뭔지 아시는 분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냥 껌종이. 껌종이도 은박지여서 탐지기로 탐지가 되거든요. 아, 이런 것 좀 그만 버리지. 자, 여기가 타블로님께서 두 번째로 넘어지신 곳인데요. 와, 진짜 힘들다. 영상하고 비교해봐도 여기가 타블로님 두 번째로 넘어진 곳이 맞습니다. 넘어지는 영상에서 매우 흥미로웠던 게 넘어지는 순간 바닥에 네모나게 파인 게 보입니다. 자, 영상 보시죠. 저는 영상만 보고서 저게 아이폰을 흘린 자국이 아닐까, 흔적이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한번 거기 바로 확인해 볼게요. 없네요. 네, 아이폰 16 없습니다. 네, 타블로님 두 번째로 넘어지신 위치에도 아이폰은 없습니다. 자, 그런데 흥미로운 게 누가 타블로님 두 번째로 넘어진 곳 바위에다가 소원 바위죠. 소원을 비는 바위를 쌓아놨습니다. 나도 이어서 쌓아야겠다. 타블로님, 제발 아이폰 찾으시기 바랍니다. 자, 열심히 타블로님 아이폰 찾아보고 있는데요.
또 뭐 있나? 아, 아이폰 아니에요? 자, 데이밴드, 밴드랜드 주웠고요. 정상이 보이는데요. 너무 힘드니까 천사가 보이네. 천사야, 너 돈 있어? 없네. 너무 힘들어. 잠깐 쉬겠습니다. 정말 너무 힘들어요. 자, 쉬는 동안 경치 한번 보시죠. 여기가 해발 몇 미터일까? 모르겠어요. 이게 그냥 올라와도 힘든데 탐지하면서 올라오니라 정말 죽을 뻔했습니다. 와, 정상에 올라왔는데요. 정말 높습니다. 자, 이제 내려가면서 아이고, 한 번 더 아이폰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려갈 때 정말 조심히 내려가야 돼요. 길이 엄청 미끄럽습니다. 야, 진짜 위험하다. 조심조심. 와, 넘어지면 훅 가는 거야 그냥 아주. 자, 내려가는 게 졸라 위험한데요. 지금 아이폰 찾는 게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. 지금부터 생존의 문제야. 와, 길이 엄청 가파른데 미끄러워요. 와, <laughs> 넘어지면 그냥 골로 갈 것 같아요. 조심조심. 자, 겨울산이 진짜 위험하구나. 제가 등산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이렇게 산에 올라올 기회도 많지 않았고, 특히 겨울산은 올라오는 거 진짜 오랜만입니다. 자, 그 와중에 혹시 없나? 없네요. 와, 이거 또 있는데요. 아니, 자꾸 이게 왜 나오는 거야? 관악산에 이게 널려 있는데 왜 그럴까요? 잘 모르겠네요. 일단 수거. 뭐 제가 쓰려는 거 아닙니다. 이렇게 내려가면서 찾아보고 있는데 일단 보이진 않습니다. 하. 아! 뭐야? 금! 아, 놀라라, 씨. 깜짝 놀랐네. 금색깔 호루라기, Made in China 금색깔 휘슬 나왔습니다. 이게 왜 나와 여기서? 자, 이렇게 오늘 타블로님 아이폰 찾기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넘어질 뻔했네. 해봤고요. 결과는 실패입니다. 뭐 제 역량이 부족하거나 누군가 주워가실 수도 있겠죠. 아휴. 자, 콘 몇 개, 뭐 이런 뭐 캔, 뭐 밴드, 온갖 쓰레기, 황금색 made in China 휘슬. 자, 온갖 쓰레기들과 함께 대충 이렇게 주웠는데요. 지금 보니까 이게 유통기한 지났네. 유통기한 지난 거를 누가 산에 버렸어요. 왜 그랬을까? 자, 아무튼 뭐 아이폰 찾지 못했지만은 온갖 쓰레기들 주우면서 환경보호했고요. 오늘도 유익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끝. 아, 힘들어.